될 것 같아요. 음. 네, 다음 종목은 린드만 아시아라는, 오이구야, 이거 뭐예요? 상한가가 나왔네요, 금요일날. 이야, 상한가가 나왔다. 무슨 뉴스로, 뭐, 뭐, 뭐 때문에 상한가가 나온 거예요? 네. 길게, 어이구야, 뭐, 이천십팔 년도 상장한 뭐 신규 상장주네요. 네. 근데, 어이구, 만 팔천 원 신규 상장일에, 상장 초기에 만 팔천 원 찍고, 그냥 영, 그냥 뭐 주구장창 하락만 했네요. 그, 그런데, 음? 그런데 오늘 상한가, 아, 상한가, 금요일날 상한가가 나오면서, 야, 지금 천육백 원짜리 진바닥 신호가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반등에 성공했죠. 지금 단기 추세가 지금 매, 어, 기준선을 돌파, 약간 돌파인지 밀리는지 약간 애매하거든요. 다음 주 어떻게 지금 주가가 또 흘러가는지 한번 봐야 됩니다. 사천이백 원짜리를 돌파를 하면 이거는 이제, 어, 일봉상 단기 흐름 육천백 원짜리의 전고점 매물을 도전하는 그 형국이 아닐까. 그런데 아니면 어, 지금 육천칠백 원짜리도 있네요, 크게. 근데 여기서 아무튼 이거 이 오늘 상한가, 상한가의 시가를 삼천사백 원짜리를 기준으로 하시면 돼요. 지금 보, 보더라도 이전에, 이전에 매집 의심 구간이 이렇게 보여요. 그 구간으로 이렇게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요 구, 지금 삼천사백 원에서 사천이백 원짜리가 중요해요. 여기서 다시 뭐, 어, 이렇게 옛날처럼, 지난달처럼, 이월달처럼 매집의 자리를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에너지가 강하다면 사천칠백 원의 매물이 있는데, 아무튼 사천이백 원짜리 요 자리에서 놀지 아니면 요 자리에서 놀지. 응? 근데 아무튼 삼천사백 원짜리를 이탈을 하면 다시 하락의 기운이 그런 확률이 높기 때문에, 네, 아무튼 요 잘 그 기준을 잡고 하시면 주가 흐름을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자리, 요 자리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데 이제 다음 주에도 이렇게 사천칠백 원 이 매물을 돌파하는, 음? 그런 흐름을 보인다면, 그리고 사천이백 원짜리에서 뭐 크게 이탈하지 않고 지지를 한다면 뭐 더 육천백 원까지 도전하는 그런 형국인 것 같아요. 어, 아무튼 일봉상으로 보, 그렇고요. 어, 육십 분 봉을 한번 볼게요. 단기 흐름. 네, 저점 신호 나왔죠. 그리고 제가 체크하는 이 파란 선을 돌파를 했죠. 파란 선 가격대를 돌파를 했어요. 그리고 지금 단기 상승을 위한 단기 매집 구간을 만들었어요. 네. 제가 그 말씀드리잖아요. 요 무지개 응집은 이 삼, 이 상한가 급등, 이 급등 전 매집일 가능성이 높다고요. 여기도 다 매집 구간이지만은 이제 강력하게 여기서 신호를 준 거예요. 이제 급등의 확률을 높, 어, 확률이 높다. 요로, 요, 요, 제, 제가 그러잖아요. 계속 이 무지개 응집은 급등 전 매집일 가능성이 높다. 요런 형, 요런 패턴, 형국을, 요런 그림, 그래프, 그런 거를 잘 파악을 하셔야 돼요. 네. 이게, 이런 게 공부입니다. 이게 경험치고. 이게 이제 백 퍼센트는 아닌데, 이게 제가, 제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요 무지개 응집이 이게 그 저기 뭐야, 단기 저점 신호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그러면 웅덩이 신호가 확실하게 나오면 좋은데, 아무튼 추세, 예, 저점 신호가 나오면 이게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지금 윗꼬리도 있지만은 강력하게 매집을 하는 자리라고 지금 단기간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제 조만간 급등의 형식의 그런 형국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아무튼 뭐든지 확률적으로 보는 겁니다. 백 퍼센트가 어디 있습니까? 확률적으로 보는 거고요. 이 제가 저는 그냥 그래프상 그렇게 생각해요. 이 무지개 응집으로 매집의 자리를 만들었고, 요 웅덩이 저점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강력한, 예, 조만간 네, 급등이 나올 확률이 높을 것 같다. 그렇게 저는 그냥 소설을 써보는 거예요. 근데 뭐 아무튼 확률적으로 보는 거예요. 이게 다시 말씀드리면 이 요 무지개 응집은 매물대예요. 매물대. 그렇게 파악하시면 돼요. 매물이라고요. 그러면 주가가 어떻게 흘러가냐? 이 매물을 맞고 쳐 맞고 어, 주가가 그냥 확 급락하고 뭐 확 밀릴 수가 밀릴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도 있고. 왜? 이 매물의 크기가 이, 크면, 약하면 이 매집을 통해서 돌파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급등을 하는 거고요. 이 매집의 이 매물대의 크기가 작, 어, 너무나 크다면 이 매집을 통해서 주가 상승을 어, 저기 도모하는 그 세력 주체가 돌파 시도를 합니다. 그런데 이 매물이 너무 너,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큰 힘이 너무 이렇게 두텁다면 밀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그러면 일보 전진을 위한 몇 보 후퇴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주가가 어떻게 흘러, 두 가지 방향이에요. 아니, 모든 둘 중에 하나죠. 주가의 흐름이. 제가 여기 의심, 매집 의심 자리, 강력한 매집, 음, 급등전 매집 의심 자리라고 하는데, 이게 이렇게 막 돌파를 시도를 해요. 다시 지금 삼십 분 봉으로 다, 좀 자세 이렇게 볼게요. 여기서 요 양, 여기 지표 신호가 나왔죠.
돌파 시도를 합니다. 이 매물 삼천오백 원 매물을 돌파 시도를 합니다. 성공을 해요. 그러면 급등이, 급등을 하는 거예요. 어디까지? 뭐 전고점이나 의미 있는 여기 윗꼬리, 또 아니면 전, 전고점의 매물 터치까지 뭐 강력하게 그냥 올렸죠, 상한가로. 근데 여기서 그렇게 이렇게, 어, 성공하면 이렇게 급등을 하는 거고요. 삼십, 음? 십 퍼센트든 삼십 퍼센트든 십 퍼센트 이상 그런 급등이 나오고요. 요 매물에서, 요 봉에서 아 했더니 요 매물, 이 지금 매물대가, 매물대의 힘이 너무 커요. 그러면 밀리는 거예요. 그냥 급락을 하는 거예요. 밀리던가 밀리면서 아, 안 되겠다. 더 매집에, 더 매집의 기운, 뭐 에너지를 더 모아야 되지. 와, 한번 저는 그렇게, 그렇게 소설을 쓰고 하거든요. 이, 그런 형태를 지금 저는 이렇게 많이 봐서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확률적으로 요런, 요런 강력한 응집은 확률적으로 추가 돌파하는 형국이 많더라고요. 근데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또 했다가 시도했다가 밀립니다. 밀리면 어떻게 된다? 요 상승분의 대칭이론 두 배로 하락을 해요. 요, 요 자리, 요 자리에서 삼천삼백 원, 이, 지금 매물 팔 퍼센트에서 한 팔 퍼센트 박스권에서 매집을 하다가 여기서 밀리면 어떻게 되냐? 어? 십육 퍼센트가 십, 요, 요 자리에서 요 박스권의 하단에서, 하단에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로 할 거예요. 십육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까지, 이십육 퍼센트짜리, 어, 이십육 퍼센트짜리까지, 어, 하, 어, 저기 하락을 할, 어, 그런 확률이 높습니다. 제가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지금 일단은 돌파를 했기 때문에 좋은 흐름이라고, 그래서 강세 종목이 떴겠죠. 백이십 분봉으로도 백이십 분봉 매물이 이렇게 보이네요. 와, 근데 약간 이제 고점 신호가 떠서 약간 사천칠백 원까지, 음, 근데 지금 매물이 높, 지금 많이 보여요. 그래서 네, 일단은 네, 오천백 원짜리까지 네, 잘하면 갈 수 있을 것 같고, 일봉상, 일봉상 뭐 흐름 에너지를 모으고 있죠. 약간 밀릴 수도 있는데 지금 사천칠백 원짜리 좀 매물이 보입니다. 분봉에서도 네, 사천칠백 원짜리 매물, 이, 이 매물을 돌파를 하느냐 쉽게, 아니면 미, 맞고 밀리느냐, 요 형국인 것 같고요. 지금 추세도 지금 기준선에서 지금 돌파냐 밀리느냐 그 형국이에요 지금. 근데 단기 고점 신호가 떠서 약간 밀리지 않을까 좀 말씀드렸지만은, 아무튼 크게 삼천사백 원짜리를 이탈하지 않으면 일봉상 흐름 한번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많이 린드먼아시아 아무튼 좀 길었네요.